인문학으로 직장인의 고민과 궁금증을 해결해 드립니다. 인문학이 여러분의 출근길을 가볍게 만들어 드립니다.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백이십일 화 안전한 사랑은 좋은 것일까?
안녕하세요. 어쩌다 철학자 이호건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천작두 강동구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 백이십일 화는 그 인천 작두님이랑 저 어쩌다 철학자 두 사람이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설, 예, 그죠.
부담, 부담 백 배.
<laughs> 어설픈 자유인님 밥벌이 하느라고 <laughs> 이번 화만 특별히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앞으로는 안 빠지겠죠?
예, 계속 빼버릴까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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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담스럽습니다. 아, 예.
<laughs> 그죠? 어, 저희, 저희도 뭐 어설픈 자유인이 자유인 흉내를 어설프게 내다가 결국 이런 사고를 치는 거죠. <laughs> 어쨌든 방송보다 밥벌이가 중요하니까, 그죠?
<laughs> 아, 그럼요.
예, 그죠?
네.
예, 그래서 예, 충분히 하고, 또 오늘 주제가 그 자유인님은 좀 약한 분야고 제가 보기에는 작두님이 되게 강한 분야여서 둘이서 좀 진하게 얘기할 수 있는 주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예, 시국이 시국인지라. 네.
기대되지 않습니까?
아, 어렵습니다.
<laughs>
어렵습니다. 자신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어쨌든 그래서 오늘 주제로 이제 들어가 볼 텐데요. 그 오늘 주제는 안전한 사랑은 좋은 것일까? 라는 주제입니다. 작두님은 어떠세요? 사랑 많이 해보셨죠?
한 사람만 오랫동안 사랑했지요.
에이, 그런 얘기 하지 마시고 제가 잘 아는데, 그러니까 지금은 오랫동안 했는데 인생 전체를 놓고 볼 때 뭐 이런저런 사랑 경험이 많으시지 않습니까?
예. 음, 스쳐가는 인연.
아, 스쳐가는 인연, 그렇죠.
예.
근데 어떠세요? 우리가 오늘 주제가 안전한 사랑이라는 건데요. 그 안전한 사랑의 반대말이 위험한 사랑이죠. 그 어떠세요? 사랑을 하면 좀 안전함을 하게 하시는 편이에요? 아니면 앞뒤 안 가리고 좀 물불 안 가리는 스타일이십니까?
아, 위험한 사랑이라는 게 물불 안 가리는 걸 이야기하는 거군요.
어, 그렇죠. 예, 뭐 이렇게 여기서, 어, 그렇죠. 안전하다는 건 이것저것 하기 전에 이것저것 좀 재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아, 아. 음, 음, 예,
상대가 마음에 들긴 하는데 이렇게 딱 재어보고는 아, 이런 것 때문에 좀 걸린다, 이런 포기하는 경우도 있고, 그죠?
음,
또 어떤 경우는 뭔가 마음에 끌려.
음, 음.
그럼 앞뒤 재지 않고 직진하는 게 있잖아요. 어느 쪽입니까?
스타일의 차이이긴 할 것 같긴 한데, 그걸 안전한 사랑이라고 앞뒤 재고 하는 거라면 사랑 앞에 완전 안전한 사랑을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예, 예, 예. 예. 뭐 간혹 있죠. 예를 들면 이런 경우 있잖아요. 내가 오랫동안 이렇게 사귀던 사람인데 결혼 때가 되니까 그 상대방이 뭐 집안도 별로고 돈도 없고 직업도 별로야.
어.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집에서 허락을 안 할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마침 그 좀 경제적으로 안정된 사람을 맞선을 보라고 그래요. 뭐 그런 경우 있잖아요.
음,
드라마 같은 데서도 그렇고 현실에서도 그렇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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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건 이제 우리 표현으로는 좀 안전한 사랑, 이것저것 재는 사랑인 거죠. 따지고.
아, 뭐 하나의 예의이긴 할 텐데 그러면 그거는 배신 때린 거잖아요.
예, 예. 어. <laughs> 그래서 어쨌든 그죠?
<laughs>
어, 작두님 얘기인즉슨 그런 건 어, 어,
스티, 스타일일 수 있는데 안전한 거보다 여기서 위험이라는 게 dangerous 같은데 dangerous는 항상 도파민을 분비시키잖아요.
네. 어, 그렇죠. 예.
<laughs>
그래서 본인은 그쪽이다. 뭐 우리 방송에서도 여, 여러 번 얘기했지만 직진 뭐 이런 거죠, 그죠?
예.
어, 그렇습니다.
음, 이것저것 많이 재고하는 사랑이 얼마나 있을까 싶긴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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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럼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나 말고 나는 이제 어쨌든 그런 스타일로 살아왔으나 지금까지 인생을 쭉 경험을 해보니 이제 자녀가 무언가 사랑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아버지한테 조언을 묻는 거예요.
음. 예. 예.
그죠? 그래서 좀, 좀 안정적인, 안전한, 그러니까 여기서 안전하다는 이것저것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보니 그 좀 안전한 사랑과, 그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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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에 꽂혀서 직진하려는 선택 중에 어느 쪽을 선택하라고 조언을 하고 싶으세요?
음. 저는 조언의 기회가 없을 거라고 보는데
예, 그렇죠. 어, 그게 더 좋긴 하죠. 만일 조언을 한다면.
이미 아니 이미 피가 위험으로 가 있어요.
어. 아, <laughs>
<laughs> 제가 가끔 아내랑 농담처럼 이야기하는데 우리 아이가 나를 닮았으면 좋겠는 게 있고 안 닮았으면 좋겠는 게 있는데 안 닮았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건 다 닮더라.
아, 그래. 어, 음, 음, 어, 어, 아, 그죠?
<laughs>
그러니까 그 얘기인즉슨 직진 이건 좀 안 닮았으면 좋겠는데 닮고 있다는 거예요.
어, 이미 닮, 닮, 닮아 있어요.
아, 예, 그죠? 어, 그러네요, 그죠? 그래서
그래서 아예 나한테 조언도 안 구해.
아, 그쵸. 현명하네, 자식들이. <laughs> 보통 이제 부모들은 좀 안전한 쪽을 고려할 수밖에 없죠, 그죠? 근데 뭐 당사자는 그 당시에 뭐 눈에 비이는 게 있나, 일단 돌진 뭐 이런 걸 수 있습니다, 그죠?
음, 음. 그렇죠.
그러면 이제 우리는 너무 이제 사적인 감정을 빼놓고 안전한 것보다 좀 위험한, 그러니까 이것저것 따지지 않고 하나에 꽂히면 직진하는 사랑이 있을 수 있죠. 그 경우에는 간혹 이런 것도 있어요.
다, 다른 사람과 이미 사랑을 맺은 관계에 끼어들어서 쟁취하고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삼각관계.
예.
뭐, 어, 어, 저, 불륜일 수도 있고 어쨌든 삼각관계일 수도 있고 기존에 애정이 시들해진 틈을 타서 이렇게 쫙 가로채는, 어, 그쵸, 어, 어, 그쵸.
불륜은 아니지만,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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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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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군가가 끼어들거나 내가 끼어들거나, 예, 예, 예.
그런 사랑을 흔히 이제 우리가 너무 안 쟀다 이래서 좀 위험한 사랑 이렇게 얘기할 텐데, 그런 사랑의 장점은 뭐예요? 너무 진, 어,
그런 사랑일 그런 사랑일수록 너무 땡겨.
어.
<laughs>
<laughs> 남의 사과가 맛있다 뭐 이런 건가요? 훔친 사과가 맛있다 이런 건가?
이게 그 이렇게 뭔가가 안 돼, 허용이 안 되거나 안 했으면 좋겠거나 하는 곳으로 사람들이 더 막 강한 욕구가 이렇게 펼치는 경우가 있잖아요.
음, 예, 예, 그렇죠? 어, 맞습니다. 에로티시즘은 금기에 대한 욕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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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욕망이거든. 어쨌든 그렇고요.
그건 우리 아이들이 안 닮았으면 좋겠는데 두고 봐야죠.
어, 예, 그죠? 예. 근데 인간이 원래 금기를 금하지 않죠. 그죠? 우리 아담과 이브가 선악과 따먹은 것도, 그죠?
그렇죠.
금기를 위반한, 그게 이제 우리 인간의 본성 속에 있는 건데, 그럼 반대로 좀 안전한 사랑 있잖아요.
아, 음,
예를 들어 모든 조건을 따져서 뭐, 그죠? 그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 의사결정할 때 매트릭스 기법이라고 그러죠.
예, 예, 음,
예를 들면 뭐 결혼을 할 때 배우자를 선택할 때 고려해야 될 요소가 뭐냐? 가령 뭐 외모다, 성격이다, 집안이다, 학벌이다, 뭐 직업이다 등등등을 전부 고려를 해서 점수가 제일 높은 사람을 고르는 행위.
음,
요게 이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그 인공지능 알고리즘에 의해서 <laughs> 최적의 배우자를, 그죠? 이렇게 추천해주는 그런 그런 그렇죠.
예. 뭐 합리적이고 이성적 결정 뭐 이런 거.
어, 어, 맞습니다. 좋게 얘기하면 그런 거죠.
음.
그런 사랑의 장점은 뭐라고 보세요?
보통은 어, 자기가 어떤 견해를 갖거나 주장을 하게 되는 거는 배우거나 경험한 거에 의존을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예, 그렇죠, 그렇죠.
저는 그런 쪽의 경험이 전혀 없어요.
어, 어, 그렇죠.
<laughs> 그래서 장점이 뭐냐 이렇게 얘기하면 어, 그래, 어, 무- 무난하겠다.
어, 어, 그렇죠. 뭘 것 같아요. 예, 뭐, 어, 문화, 어,
또는 어, 열정적이거나 에너지 넘치지는 않아도 어, 서로가 조화롭게 이렇게 부딪히는 거는 조금 좀 덜할 수 있지 않겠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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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케이.
뭐 이 정도의 생각은 해봐요.
그죠?
음?
예, 좋습니다. 그 대부분 이제 그런 느낌이 있으실 텐데, 요게 현실적인 문제이긴 하거든요.
네.
보통 사랑을 하는 당사자들은, 그죠? 좀 위험한 사랑, 다시 얘기하면 어디에 꽂히면 앞뒤 안 재고 직진하는 사랑을 선택을 하지만, 대략 부모님들은 <laughs> 그죠?
음. 오케이.
그런 사랑보다는 내가 살아보니 말이야. <laughs> 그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것저것 좀 따져야 된다라고 해서 좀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이걸 이제 우리 표현으로는 좀 안전한 사랑을 권하기도 하죠. 그것 때문에 부모 자식 간에, 그죠? 결정적으로 갈라서거나 갈등이 생기는 경우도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고 해서 오늘 주제를 정해왔습니다.
갈등이. 예. 예.
그래서 오늘은 안전한 사랑과 좀 위험한 사랑 중에 어느 쪽이 좋을지 사랑이라는 거에 대해서 인문학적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죠?
아, 우리 저번 회의 연장선상의 얘기가 될 수 있겠네요.
예. 어, 맞습니다.
네.
지난주에도 우리가 사랑이라는 주제로 얘기를 했는데요.
음.
지난번에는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사랑이란 주제였는데 사랑이 왜 실패하는가에 대한 그 이유에 대해서 에릭 프롬의 사랑의 기술을 중심으로 논했는데, 오늘은 이제 같은 사랑이라도 관점이 좀 다르죠. 그죠? 안전한 사랑과 위험한 사랑 중에 어느 쪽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 이야기할까 합니다. 먼저 위험한 사랑, 불타는 사랑 이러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이야기가 뭐 지난주에도 언급했습니다만 셰익스피어의 로미오와 줄리엣일 겁니다. 뭐 내용은 다들 잘 아실 텐데 서로 앙숙인 원수인 집안의 두 남녀가 가면무도회에서 서로 첫눈에 딱 반해버리죠. 그죠? 그 후에는 뜨겁게 사랑하다가 마지막에는 둘 다 죽음으로, 자살로 생을 마감합니다. 근데 영화는, 그죠? 뭐 영화나 그 소설에서는 그렇게 끝났는데 이런 가정을 한번 해보죠. 만약 로미오와 줄리엣이 이제 일찍 죽, 죽지 않고 어쨌든 결혼해서 오랫동안 자식들 놓고 잘 살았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결혼한 이후에 한 이삼십 년을 오래 살, 살았다면 그래도 그들은 계속 뜨거운 사랑을 이어갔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찌지고 볶고 궁상 떨고 뭐 살겠죠.
<laughs> 그죠? 예.
현실은 또 현실이니까.
그죠?
네.
현실 부부로 다시 돌아올 거예요.
예, 예, 예.
그죠? 예.
예.
맞습니다. 불타는 사랑은 일시적으로는 할 수 있지만 그걸 오랫동안 유지하기는 어렵습니다. 로미오와 줄리엣의 사랑이 뜨거울 수 있었던 이유도 아주 짧은 시간 동안만 사랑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만일 그들이 결혼에 성공해서 오랫동안 살았다면 보통 부부들처럼 지지고 볶고 살았을 겁니다. 그죠? 프랑스 소설가인 스탕달이 연애론이란 책에서 이런 주장을 했어요. 사랑은 환상에 불과하다. 그러니까 스탕달에 따르면 사람들은 상대방의 실체를 제대로 알고 사랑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환상을 보고 착각에 빠져서 사랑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 그 환상의 장막이 걷히면 애초에 사랑의 감정도 시들어지 버리, 시들해지고 만다는 거죠. 그래서 불타는 사랑 오래 지속되기 어렵다라는 거죠. 사랑은 환상에 불과하다라는 스탕달 주장에 동의하세요?
안 했으면 좋겠는데 동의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저도 뭐 그렇게 공감이 되고 제 누나 친구 중에 제 어렸을 때 두 분이 서로 이야기를 하는데 나는 나중에 시집을 가면 절대로 남편보다 먼저 일어나서 화장해가지고 이쁘게 있을 거라고 그 얘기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어, 지켜지지 않더라고.
예. 그쵸? 예. 그죠? 예. 예, 예. 예. 어, 어. 그래? 환상 안 깨려고? 어, <laughs> 그쵸.
네.
그것도 되게 힘든 거죠. 그죠? <laughs> 아마 동의되시는 분이 많을 거예요. 결혼 생활을 좀 오래 하신 분이라면 동의가 될 텐데. 근데 우리가 사랑의 본질을 좀 더 제대로 이해하려면 로미오와 줄리엣이 왜 사랑에 빠졌는지 그 이유를 좀 살펴볼 필요는 있는 것 같아요. 혹시 로미오와 줄리엣은 가면무도에서 첫눈에 이렇게 반하잖아요. 그죠?
예.
근데 그들은 왜 그렇게 빠르게 사랑에 빠졌을까요?
그냥 꽂힌 거죠, 뭐.
어.
필이 특별한 이유가 없이 그냥 필이.
그러니까 왜 꽂혔냐고. 어, 이유도 없이.
예.
예.
우리가 그 아, 이유 없이 좋은 경우 되게 많지 않아요?
예. 그거 좀 많습니다.
예, 예,
어, 그게 정상인데 사실 소설이나 영화를 봐도 특별한 이유는 안 나오죠. 그죠?
예. 예.
그냥 첫눈에 서로에게 끌린 거죠. 근데 요게 사실은 사랑의 본질이에요. 그러니까 특별한 이유도 없이 상대방한테 끌리는 상태가 바로 사랑인 거죠. 그래서 왜 사랑하냐고 물어보면 답을 제대로 하면 좀 이상한 거예요. 그냥 그냥 <laughs> 뭐 이런 거죠. 산이 산을 왜 올라가 이러면 산이 있으니까 뭐 이런 거랑 비슷한 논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분명한 이유가 있거나 목적이 있어서 끌리는 경우를 사랑이라고 부르기는 어렵습니다. 가령 상대가 돈이 엄청나게 많았어 라든지, 그죠? 또는 상대가 너무 잘생겼어 끌리는 경우가 있죠.
음.
이런 경우를 사랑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어, 그 대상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예.
예.
그 대상, 그 이면에 있는 거에 대한 욕망이 투사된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예, 예.
그렇죠? 어, 그러니까 대상 주변 이런 거죠.
음.
그래서 그런 건 사랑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물론 사랑에도 다양한 스펙트럼이 있어서 단정적으로 이게 사랑이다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지만 이유나 조건이 분명하면 대체로 사랑은 아닙니다.
그리고 이유가 있거나 조건이 예, 사랑의 이유가 되면 그 이유와 조건은 곧 사라지거든.
그런 네. 그렇죠.
또는 변하거나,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 조건 때문에 사랑했다 이러면 조건이 사라지는 순간 사랑할 이유도 없는 거죠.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그렇게 이유나 조건이 분명할 때는 우리가 사랑이라기보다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계약, 뭐 거래, 또는 뭐 보험일 가능성도 있겠고요.
음, 음, 음. 그, 그렇겠네요.
그죠? 그죠?
예.
예, 그래서 진정한 사랑에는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가 사랑에 대해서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쳐야 하는 철학자가 있는데요. 누군가 하면 사랑예찬이라는 책을 쓴 프랑스 철학자인 알랭 바디우입니다. 사랑예찬 안 읽어보셨죠? 아, 그죠?
예, 전 안 읽어봤습니다.
예. 그는 책에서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사랑은 세계의 법칙들에 의해서 계산되거나 예측할 수 없는 하나의 사건이다. 그러니까 사랑에는 이유도 없고 계산도 안 되고 예측도 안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사랑이 계산되거나 예측되지 않는다는 바디우의 말은 로미오와 줄리엣의 경우에도 잘 적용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죠? 그들이 원수, 걔네 부모들이 원수 집안의 이성을, 그죠?
음.
만나서 사랑할 거라고 생각이나 했겠어요?
음.
또
그러니까 당사자도 사랑에 빠진 당사자도 내가 왜 사랑에 빠졌는지 이유를 대라고 그래도 못 대는데 그거를 지켜보고 있는 주변인들은 야, 쟤들 왜 사랑하지?
대라 이러면 못 되는 거죠. 그렇죠? 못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이게 알 이유가 알 수가 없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죠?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사랑에 빠지면 앞뒤 가리지 않고 마치 내일이 없는 사람처럼 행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볼 때는 그들의 행동이 이해가 되지 않고 심지어 당황스럽기까지 하죠. 그러니까 어떻겠습니까? 원래 그 사랑이 그러한 걸요. 하지만 그런 특징들 때문에 사랑은 다른 무엇보다도 뜨겁고 달콤하고 황홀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디우에 의하면 사랑은 우연한 만남에서 시작됩니다. 또 사랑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기존의 법칙성들이 전부 파괴되죠. 그래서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사랑의 우연성이나 비법칙성은 그 속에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음.
그죠?
그러니까 사랑의 속성 자체가 예, 이- 그럴 수밖에 없는 거네.
네. 그렇죠. 어, 우연하고 비법칙적이니까 그만큼 위험한 거죠.
예. 위험하다.
그죠?
예.
예측이 불가능하고 그런 거니까. 그죠? 그래서 열정적인 사랑에는 항상 위험이 따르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로미오와 줄리엣의 사랑이 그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랑은 놀이공원에서 롤러코스터 타는 거와 비슷합니다. 롤러코스터는 위험할수록 더 짜릿하잖아요. 그죠?
음.
사랑의 강도도 이 위험성과 관련이 있어요. 그러니까 위험성이 높을수록, 높은 사랑일수록 짜릿합니다. 그래서 위험할수록 더 불타오르는 법이죠. 그러니까 안전하면서도 뜨거운 사랑, 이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자체로 형용모순인 거죠. 예.
그러니까 결국은 스릴을 즐겨야 불타는 사랑도 하고 이런 거라는 건데, 그게 우리가 위험한 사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원래 사랑의 속성이 그렇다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네요.
예. 그쵸? 예. 그렇죠. 어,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사랑이 가진, 그러니까 사랑이란 단어 안에는 위험성이란 단어가 안 보이지만 사랑의 본질을 제대로 이해하면 그 속에는 위험성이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이 가진 이런 위험성 때문에 요즘 사람들은 사랑을 피하려고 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위험 없는 사랑을 당신에게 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성업 중인 결혼 중모, 중매업체가 굉장히 <laughs> 많거든요.
어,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요 슬로건을 직접 걸어놓진 않지만 되게 뭐 학벌이나 뭐 집안이나 외모나 직업이나 뭐 이런 것들을 다 종합해서 최적의 상대를 매칭해 준다, 이 얘기가 이제 위험 없는 사랑을 제시해 드립니다.
<laughs> 아, 음,
이런 이제 슬로건이랑 동일한 얘기라는 거죠.
음, 동일한 얘기네. 예, 예.
그래서 이런 이제 결혼정보업체나 이런 데서는 사랑의 위험성을 미리 제거한 후에, 그러니까 서로 언밸런스가 안 맞으면 아예 매칭을 안 시켜주는 거예요. 이런 위험성을 미리 제거한 후에 고객들한테 안전한 사랑만을 제거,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미리 서로의 조건을 맞춰보고 가장 안전한 상대를 골라서 추천을 해주죠. 그러고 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위험을 감수할 필요도 없이 안전하게 사랑할 수 있게 해드립니다. 물론 명시적으로 <laughs> 이렇게 표현하는 건 아닙니다만 그 말 속에 그들이 제시하는 이런 그 영업 방식 속에 이런 얘기가 들어있는 거죠. 한마디로 사랑도 인스턴트 식품처럼 입맛에 맞는 걸 고르는 시대가 된 거죠. 이렇게 사전에 위험성을 제거한 인, 인스턴트식 사랑으로 사람들은 행복에 이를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아, 그렇지 않을 것 같기도 한데, 어, 저는 반대로 살아왔잖아요.
네. 예, 예.
어, 기회가 되면 한번 이- 이것도 <laughs> 이것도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긴 하네요.
이렇게 살아보고 싶다. 아, 그렇죠.
어떤지. 음?
예. 그래, 한번 해보세요. <laughs> 그죠?
<laughs> 근데 이 생에는 기회가 없을 듯.
아, 예, 그렇죠. 예, 좋습니다. 위험을 제거한 인스턴트식 사랑으로는 행복에 이르기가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 이러면 독일의 사회학자 게오르고 짐멜이 사물의 가치는 그것을 획득하기 위해 요구되는 희생의 정도에 따라 측정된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렵게 획득한 것일수록 더 가치 있다라고 느끼는 겁니다. 아무리 좋아 보이는 것도 너무 쉽게 획득했다면 그걸 가치 있다고 생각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그죠?
뭐 쉽게 얻은 건 귀하게 생각 안 하고 쉽게 쉽게 또 이렇게 지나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렇죠? 예. 그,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근데 뭐 이게 맞는 이야기이긴 한데, 어, 사랑 사랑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항상 그 획득을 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인 거는 또 아니잖아요.
네.
어, 근데 대부분 사랑을 획득하기 위해서 노력을 들이죠.
네, 네. 음,
근데 노력을 안 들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나는 별로 없는데 상대가 막 너무 달라붙어서 하잖아요.
음,
그것도 상대를 가치 있게 생각 안 해요.
음, 음. 어, 오케이.
그렇지 않나?
아, 동의합니다.
어, 이해되시죠?
예, 이해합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사랑도 마찬가지예요. 안전하고 편리하게 획득된 사랑에서는 로맨틱한 감정을 기대하는 게 무리입니다. 그러니까 고통과 위험이 큰 사랑일수록 그 열매는 달콤한 법이죠. 그래서 이렇게 정의할 수 있어요. 위험이 클수록 그 열매는 달다. 그죠? 이 말은 사랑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 전반에 동일하게 적용되는 원리가 아닌가 싶어요. 왜 어렵게 올라간 산일수록 정상에서 느끼는 성취감은 더 크잖아요. 그죠? 이렇듯이 인생도 그걸 획득하는 과정이 힘들수록 성취감이 더 큽니다. 가령 어렵게 직장을 얻은 사람일수록 그 직장에 대한 애착이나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일을 더 열심히 하는 경향이 있죠. 그렇지 않던가요?
예, 예. 아무래도 뭐, 예, 그런 영향이 있죠.
예, 그렇죠? 그런 관점에서 보면 세상은 참 공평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살면서 뭔가를 어렵고 힘들게 얻었다면 그 과정은 힘이 들겠죠. 하지만 그만큼 만족도도 높습니다. 안전하고 편리한 삶에서는 열정과 재미를 기대하기 어렵죠. 근데 이제 요즘 사람들은 대부분 위험보다는, 위험을 감수하기보다는 안전함을 선택하는 경향이 더 커진 것 같아요. 좀 더 쉽게, 뭐 좀 더 편하게, <laughs> 좀 더 안전하게 살고 싶어 하죠. 하지만 이렇게 편리함이나 안전함을 찾다가 정작 삶의 열정이나 재미를 좀 희생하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안전함, 편리함 이걸 뭐 선택하면 반대로 어떤 짜릿함 또는 열정, 재미, 예, 이런 걸 좀 잃게 되는 또 다른 대가가 있다.
네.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뭐 이런 얘기인 거잖아요.
그래서 세상 모든 것에는 반대급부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의미로 보자면 사랑도 인생도 공짜는 없습니다. 위험과 고통이 클수록 그 열매는 달콤, 달콤한 법이거든요. 혹시 지금 이제 우리 들으시는 청취자분들 중에 사랑을 얻는데 굉장히 힘겹고 고통스러운 분이 계시다면 저는 이렇게 권해드리고 싶어요. 중도에 포기하지 마시고 좀 더 끝까지 노력해 보시라, 이렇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그 과정은 힘이 들겠죠. 하지만 그 사랑을 얻기만 한다면 그 사랑은 무엇보다도 달콤하고 더없이 행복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각자 나는 안전한 사랑과 위험한 사랑 중에 어느 쪽을 선택하며 살고 있는지 이런 걸 좀 점검해 보면 어떨까 싶네요. 예.
열정과 희열이 있는 사랑, 뭐 그걸 추구한다라고 하는 관점에서 어, 많이 동의가 돼요.
예. 예. 네. 네.
어, 근데 사랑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우리 지금 철학자님이 얘기한 것처럼 그 과정이 되게 또 힘들 때 힘들잖아요.
네.
마음고생 되게 많이 하고, 예.
네, 네, 예. 예, 그렇죠. 예.
아, 근데 조금 더 도전해봐라 라고 하는 이 얘기가 혹시 들으면 동기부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예. 아, 그렇죠? 예, 좋습니다.
예. 음.
그래서 우리가 뭐 현실적으로 말로는 불타는 사랑, 열정적인 사랑을 기대를 하지만 실제 행동은 뭐 특히 결혼할 때가 되면 너무 조건을 따지고, 그죠? 안전함을 고려하고 이런 경우가 많은데 그건 사랑이 주는 열정을 희생시키고 얻는 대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하시려는 분은, 그죠? 어느 쪽이 좋을지 뭐 꼭 정답은 있는 건 아닙니다만 안전함만이 능사는 아니다. 그죠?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신 후에 선택을 하면 어떨까라는 마음으로, 그죠? 생각으로 이번 방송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그럼 마무리할까요? 오늘은 혼자시니까 그죠?
예.
좀 신경 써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한 줄 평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는 처음에 위험한 사랑이라고 하는 표현을 해서 그 위험한 사랑이 영화나 드라마의 제목으로 나오는 경우들이 가끔 있잖아요.
네. 예, 예, 예.
그래서 어, 위험한 사랑하면 좀 안 좋은 뭐 불륜 뭐 이런 쪽으로만 생각했었는데 어, 또 다른 의미를 이렇게 제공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불륜 뭐 이런 거. 예, 그렇죠. 예. 예.
한 줄 평 이렇게 하죠. 위험한 사랑은 열정과 기쁨을 주지만 삐뚤어진 사랑은 정말 위험하다.
네. 네.
예.
아, 좋습니다. 그래서 위험한 사랑을 하되 너무 삐뚤어진 사랑까지는 하지 마라.
삐뚤어진 사랑하지 마라. 네.
오, 좋습니다. 예. 뭐 그 이가 없으면 잇몸이 <laughs> 그죠? 막아내는 것 같아요. 그죠? 어쨌든 좋습니다. 자유인님이 없어도 한 줄 평이 좋았네요. 그죠? 예. 오늘은 안전한 사랑은 좋은 것일까? 라는 주제로 이야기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열정적인 사랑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안전한 사랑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사랑은 본래 안전함과는 거리가 멉니다. 알랭 바디우가 사랑 예찬에서 주장했듯이 사랑은 계산되거나 예측할 수 없는 하나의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위험을 제거한 안전한 사랑으로는 행복에 이르기 어렵습니다. 안전하고 편리하게 획득한 사랑에서는 로맨틱한 감정을 기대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대체로 고통과 위험이 큰 사랑일수록 그 열매는 달콤합니다. 열정적인 사랑을 원하신다면 위험이 클수록 그 열매는 달다라는 사랑의 본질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인문학 제백이십일 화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ell me you'll stay. I'll be right by your side.